이게 한국 시리즈 미리 보기라고. 아니, 이건 그냥 한화의 민낯이 드러난 날입니다. 1위 LG와 2위 한화. 잠실에서 터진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는 말에 팬들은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철저한 기선제압, 김경문 감독의 고집, 노시환 4번 타순 고정, 그리고 믿었던 마무리 김서현의 3경기 연속 실점까지. 이날 경기는 단순한 1패가 아닙니다. 정규리그 우승이 사실상 꺾인 경기였고 김경문 야구의 한계가 폭로된 장면이었습니다. 이 소식 오야스가 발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한화는 타순 변화를 단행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손아섭이 있었습니다. 한화 유니폼을 입고 처음으로 1번 타순의 선날 김경문 감독은 리드오프 카드로 손아섭을 꺼내들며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초반 흐름은 생각만큼 매끄럽지 않았습니다. 4회 초 다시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선두 채은성이 안타로 출루, 하주석이 절묘한 번트 안타로 무사 1루. 여기서 한화 팬들은 속으로 외쳤습니다. 이번에는 득점하겠구나. 제발 좀 살려라. 그러나 이원석이 헛스윙 삼진. 그리고 이재원이 초구를 맞춰 병살타, 정적이 잠실을 덮었습니다. 한 방이면 2점 혹은 3점이 날 수 있는 장면이었지만 그 기회를 또 놓쳤습니다. 이건 단순한 무산이 아니라 분위기를 송두리째 잃는 장면이었습니다. 5회 초 한화가 드디어 균형을 깼습니다. 선두 심우준이 안타를 치고 나가더니 과감한 2루 도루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처음 1번 타자로 나선 손아섭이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임찬규의 직구를 밀어쳐 깨끗한 좌전 안타. 시우준이 홈을 밟으며 1대0 리드. 손아섭의 1번 데뷔전에서 나온 귀중한 타점이었고 벤치와 팬들이 동시에 환호한 순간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이제부터 한화가 가져간다는 믿음이 퍼진 장면이었죠. 하지만 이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류현진은 6이닝 무실점 호투로 완벽히 LG 타선을 막았지만 7회 주현상이 등판하자마자 안타와 볼넷 동점 적시타를 허용하며 1대1이 됐습니다. 순식간에 점수는 원점 분위기는 LG 쪽으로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9회 초 2사 1루에서 대타 안치홍 모두가 바라본 마지막 한 방의 순간. 하지만 결과는 힘없는 뜬공. 마지막 기회마저 허무하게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연장 10회 김서현이 다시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첫 타자에게 장타를 맞았고 다음 타자에게도 장타. 그리고 만루 위기에서 결승타를 허용하며 경기는 끝났습니다. 류현진의 6이닝 무실점 호투, 손아섭의 1번 데뷔 타점. 그 모든 빛나는 장면들이 결국 아무 의미 없이 사라졌습니다. 오늘 패배의 절반 이상은 김경문 감독의 몫입니다. 류현진이 6이닝 무실점으로 내려왔을 때 그 다음 카드 선택이 승부를 갈랐습니다. 주연상, 김범수, 김서현. 오늘 마운드를 이어받은 불펜진은 이미 며칠째 계속 투입되며 체력이 바닥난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경문 감독은 또다시 같은 이름들을 불렀습니다. 이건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상황에 대한 준비 부족이자 관리 실패입니다. 시즌 초반부터 그는 믿음의 야구를 외쳤습니다. 한번 맡긴 선수는 끝까지 쓰고 타순과 불펜 구성도 쉽게 바꾸지 않는 스타일. 하지만 시즌이 길어질수록 그 고집은 독이 됩니다. 특히 불펜 운용은 심각합니다. 여름 들어 마운드 과부하가 눈에 띄게 심해졌고 구위 저하로 실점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로테이션을 돌릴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타선 운영 역시 똑같습니다. 노시환은 시즌 타율 2할푼대 득점권 타율은 더 처참하지만 여전히 4번 타순의 고정입니다. 안치홍도 장타력과 결정력이 모두 떨어진 상태지만 지명타자 자리를 계속 차지하고 있습니다. 상대팀 입장에서 보면 너무 편합니다. 누가 언제 나오는지, 어떤 상황에서 어떤 타자가 들어서는지 모두 예측 가능합니다. 이건 상대를 어렵게 만드는 야구가 아니라 상대가 준비할 시간을 주는 야구입니다. 더 큰 문제는 신예 기용 부족입니다. 퓨처스에서 활약하는 유망주들이 있습니다. 허인서, 박상원, 장규현. 하지만 1군 기회를 받는 경우는 드물고 올라와도 대주자나 대수비 같은 제한된 역할에 그칩니다. 이런 운영이 계속되면 젊은 선수들의 동기부여는 떨어지고 팀의 세대 교체 속도는 늦어집니다. 장기적으로 전력의 신선함을 잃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김경문 감독은 과거 국가대표와 NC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지금 한화에서 보여주는 건 단기전의 날카로움이 아니라 장기전에 버티지 못하는 굳은 운영 패턴입니다.
오늘 LG전 패배는 단순한 1패가 아닙니다. 류현진의 호투와 손아섭의 선취 타점을 결국 아무 의미 없게 만든 건 상대 타선이 아니라 감독의 고집과 안일남이었습니다. 이 고집이 계속된다면 한화는 1위 경쟁에서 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당장 변화하지 않으면 우승은커녕 가을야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한화의 4번 타자 노시환. 이름값만 보면 중심 타선의 기둥이어야 하지만 현실은 팀 발목을 잡는 4번 타자입니다. 기회가 올 때마다 병살타 아니면 헛스윙 삼진. 팬들은 이제 노병살이라는 별명을 붙였고 헛스윙이 너무 많아 노시환 선풍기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오늘 LG전에서도 결정적인 장면에서 결과는 그대로였습니다. 8회 장외 파울 홈런 하나로 팬심을 달래는 듯했지만 정작 팀이 필요한 건 그 장외가 아니라 실제 점수였습니다. 문제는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는 겁니다. 시즌 내내 똑같은 패턴 득점권에서는 배트를 들고서 있는 게 오히려 부담이 될 정도입니다. 그런데도 김경문 감독은 4번 타자 고정 타격감이 바닥인데도 계속 같은 타순에 세우느니 고집이 팀 공격을 완전히 예측 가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한화의 4번 타자는 상대 투수들에게 자동 머신이자 한화 팬들에게는 경기 볼 때마다 혈압을 올리는 존재입니다. 올해 초반 김서현은 무결점 마무리였습니다. 전반기 평균 자책점 1.5 22세이브 1승 1패 압도적인 9위의 제구까지 안정적이었죠. 그런데 8월 들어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8월 5일 KT전 평균 자책 54.000, 8월 6일 KT전 평균 자책 40.5, 8월 8일 LG전 평균 자책 45.0, 무려 3경기 연속 실점. 그 사이 한화는 1위에서 밀려났고 LG와의 격차는 벌어졌습니다. 김서현의 문제는 단순한 제구 난조가 아닙니다. 멘탈 흔들림, 위기 관리 능력 부재, 그리고 무엇보다 3일 연속 등판 같은 혹사 패턴입니다. 김경문 감독은 김서현을 마무리로 무조건 내세우지만 이제는 상대 타자들이 완벽히 분석했습니다. 속고 기다리다 변하고 변하고 기다리다 속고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팬 커뮤니티 반응. 오늘 경기 후폭풍. 김경문. 이럴 거면 그냥 LG 코치로 가라. 우승은 절대 못하는 감독임을 또 증명했다. 김서현 지금은 세이브 제조기가 아니라 패배 제조이다. 이게 한국 시리즈 미리 보기였으면 4전패로 끝났을 듯. 한화 팬들 정신 차려라. 이대로면 1위는 커녕 3위도 위험하다. 오늘 한화의 패배는 단순한 1패가 아닙니다.
믿음의 야구라는 이름 아래 불펜을 갈아놓고 부진한 주전을 계속 쓰는 김경문 감독의 운영 한계가 드러난 날입니다. 김서현의 3경기 연속 실점, 노시환의 부진한 4번 타순, 휴식 없는 불펜 운용, 이 모든 게 합쳐져 한화는 정규리그 우승 가능성을 스스로 날려버렸습니다. 변화 없으면 답은 뻔합니다. 우승은커녕 가을 야구에서 웃는 장면도 보기 힘들 겁니다. 지금은 승부처가 아니라 변화를 위한 결단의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